사후관리 잘 못하면 오히려 더
피부슈타인의 피부를 바꾸는 시간.
피부를 바꾸는 시간에 피부슈타인입니다. 레이저 해보신 적 있으세요? 사후관리 잘 못하면 오히려 더 피부가 안 좋아질 수 있어요. 비싼 돈 주고 한 레이저 아주 좋은 결과를 볼 수 있도록 여러분께 오늘 공유합니다. 레이저는 크게 네 가지로 생각하시면 좋아요. 아주 깊게 패인 상처, 아주 많이 패인 상처, 아주 조금 패인 상처, 아주 약하게 색소 침착한 상처, 얼마만큼 자극을 줬는지에 따라 우리가 관리 방법을 달리하면 좋은데요. 여기에서 가장 포인트는 뭐냐면 이 보호막을 다르게 얹혀주면 돼요. 점 빼는 레이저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제가 점 빼는 레이저는요, 지난 영상에서 자세하게 알려드렸거든요. 점 빼신 분들이요, 그 컨텐츠 보시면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점은 태우거나 깎는 거죠. 내 피부가 조직이 없어진 거예요. 우리가 점 빼고 나면 병원에서 선생님들 꼭 뭐 붙여줘요. 습윤밴드죠. 이 듀오덤을 꼭 붙여주세요. 저도 점 뺐는데 이렇게 듀오덤 붙였거든요. 이 듀오덤은 막을 형성해서 피부를 보호하는 거예요. 최고로 오래 붙이면 붙일수록 좋아요. 최대 한 달까지 붙여주면 아주 좋아요. 우리가 점 빼고 나서 듀오덤 붙이면 막 진물이 부풀어 오르잖아요. 피부를 재생하기 위한 이런 재생물질을 올려보내는 게 바로 진물이거든요. 이 진물 발생할 때 듀오덤 절대 떼시면 안 되고요. 진물이 차오를 때까지 기다려줬다가 하루 이틀 지나면 빼시고 그 다음에는 한 3일에 한 번씩 갈아주시면 좋아요. 그렇게 하면 예쁘게 새살이 올라오게 돼요. 사람들이 대부분 이렇게 며칠 이렇게 붙였다가 막 떼어내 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이 피부가요, 빨갛게 되거나요, 약간 시커먼 회색이 되거나요, 아주 패인 흉터가 생기게 돼요. 점 빼는 레이저를 할 때는요, 항상 이렇게 붙여서 내 가짜 피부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지난 컨텐츠 꼭 보세요. 세안하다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고민하시는 분들 붙인 상태로 세안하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떼어지잖아요. 그러면 그때 다시 듀오덤 붙여주시면 돼요. 이게 너무 자꾸 떼어지면요, 각질이 같이 떨어지잖아요. 피부가 제대로 올라오지 못해요. 한 3일 정도 붙여놓다가 자연스럽게 떨어질 때 그때 다시 교체해 주시면 돼요. 두 번째는 프락셀과 같은 레이저예요. 구멍을 빵빵빵 뚫잖아요. 진피까지 자극이 갈 수도 있고요. 프락셀을 하고 나면 얼굴은 화상 입은 것처럼 막 울그락 울그락 막 달아오르죠. 이 얼굴이 달아오르는 듯한 이 레이저는 화상을 치료하듯 보호막을 씌워준다 라고 생각하세요. 바세린처럼요, 아주 꾸덕한 그런 제품을 발라주면 상처 회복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내 가짜 피부를 얹혀주는 게 이 바세린의 역할이 되는 거예요. 피부에 우리가 보호막이 있잖아요. 피부는 안전하다라고 생각하며 재생물질을 분비할 수 있게 돼요. 세 번째, IPL 같은 정도의 레이저예요. 표피만 벗기는 이 레이저거든요. 아주 강하진 않죠. 좀 더 가볍게 보호막을 씌워줄 수가 있어요. 그래도요, 이 피부가 굉장히 예민해져 있는 상태예요. 충분하게 재생크림이라든가 보습크림으로 보호막을 씌워주는 거예요. 내가 평소에 바르는 그런 타입보다 좀 더 꾸덕한 제품으로 보호막을 씌워주세요. 내가 평소 때 로션을 발랐다면 크림 타입, 내가 크림을 발랐다면 그보다 좀 더 꾸덕한 밤 타입, 혹은 더 무거운 타입으로 보호를 해주면 돼요. 재생을 잘할 수 있는 그런 꾸덕한 타입의 재생 제품을 얹혀준다 라고 보시는 게 좋아요. 크림이나 이런 밤 타입으로요, 보호막을 해주잖아요. 회복하는데 굉장히 빨라요. 보통 우리 레이저 하고 날 때 재생크림 잘 발라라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시잖아요. 그건 나의 피부가 재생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도 하지만 보호막의 역할도 하기 때문이에요. 네 번째는요, 레이저 토닝이에요. 피부의 자극을 최소한 레이저예요. 관리에 어려움이 아주 크지는 않지만 보호막은 잘해줘야 돼요. 햇빛에 굉장히 취약한 상태가 되죠. 이때는 자외선 차단제만 잘 발라줘도 이 보호막이 되기 때문에요, 도움이 돼요. 하루에 3시간에서 4시간 주기적으로 덧발라주세요. 잘 덧바를 수 있는 제형들이 요즘은 많이 나왔거든요. 메이크업 위에도 자외선 차단제를 덧발라서 외부 공격으로 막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결론적으로 레이저를 하신 뒤에는요, 보호막을 잘 씌워주는 게 내 피부가 재생물질을 잘 올릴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 라고 보시면 돼요. 점에는 듀오덤이 좋고요. 심한 시술에는요, 바세린 정도의 꾸덕한 제품을 써주고요. 약한 시술은요, 재생크림이나 보습크림으로도 충분합니다. 색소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잘 덧발라서 어떻게 보호막을 잘 해주느냐에 따라서 레이저의 효과는 달라집니다. 언제까지 할 거냐? 각질이 완전히 떨어져 나가는 4주 동안은 다른 때보다 훨씬 더 관리를 잘 해주시면요, 여러분의 레이저의 효과가 훨씬 극대화 될 겁니다. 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깨끗하게 세안하더라도요, 자극 없이 세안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중에 레이저 받으신 분이 계시면요, 영상 공유하셔서요, 레이저 후 관리를 잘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요, 컨텐츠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피부슈타인이었습니다.